Due to weather and the like. Now, we would like to explain.
사십 분 동안 쪼그라서 소음에 페리를 탄 느낌은 시끄러웠어요. 평화의 기념공원 가서 원폭돔을 봅시다. 할 수도 있어. 한국인 위령비를 찾아서 이만여 명의 한국인들의 소중한 목숨을 빼앗았다. 토탈 희생자의 일 할에 달하는 한국인. 공양도 제대로 받지 못하고 혼이 떠돌아다니고 있다. 많이 꺼졌지. 어, 세븐에서 salted 이 캐슈넛 삼천 원에 주고 맛있게 먹어가지고 이거를 사다 달라고 했는데 어떤 친구가 믹스넛 그냥 salted 소금 처리 안 된 거 사줘가지고 못 먹었거든요. 근데 지금 더워가지고 유자레몬 라무네랑 요거랑 사가지고 먹으면서 힘 좀 내볼라 합니다. 자, 이제 오후 어, 마탱이 갔나 보다. 오후 다섯 시 늦은 시내 쇼핑을 해봅니다. 저기 로프트가 있대요. 버스센터에. 저희는 소고백화점에 들어왔고요. 층별 안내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느낌은 되게 오래된 백화점 같아요. 저희가 가려고 했던 데는 여기 메인 빌딩이 아니라 여기 아쿠아 센터의 로프트였대요. 근데 대부분 층에서 여기 넘어가는 연결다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가서 넘어가 보려고요. 여기가 아쿠아 백화점 층별 안내도입니다. 여기가 그 백화점이고요. 여기가 아쿠아 센터 오 층의 로프트입니다. 아, 뭐야, 로프트 진짜 작구나. 아, 저기 전부네. 로프트가 또 귀여운 편지 봉투가 엄청 많거든요. 저희가 한국에 돌아가면 구월에 명절이 있기 때문에 부모님 용돈 봉투랑 이런 거 보는 재미도 쏠쏠해요. 그리고 제가 미피, 여보 나 이거 가방 찝어줘. 미피 이거 인형을 우리 신랑님이 로프트에서 사줬거든요.
이거요. 서파? 뭐예요?
포스트, 포스터.
음, 코스터요?
응, 있어 보이지 않아요?
아, 귀여운데, 아, 저희 신랑 왜 이렇게 물욕이 많은 거예요?
써.
저번에 그 물받침 컵받이 사갔는데 또 별로라고 그래가지고 안 써가지고 또 사고 싶.
어,
이거 둘이 버튼으로 싸워서 머리 날리는 거거든요. 저희 집에 있어요.
이거 재밌겠다, 이거.
자가비 쓰레기통이에요?
어, 뭐 하나 뽑으면 빵 하고 터지는 거예요, 이거.
아, 장난감이구나. 다 랜덤 장난감?
뽑으면 빵!
아하. 여기도 슬라임. 눈 돌리면 여기도 슬라임. 다 좋아하는 봉투 섹션입니다.
없죠?
이거 완전 귀엽지 않아요? 이거 진짜 나무예요. 딱딱한. 편지지 사천오백 원. 이제 가을인데 여기는 아직도 사쿠라네요. 가을인데. 단풍 편지지는 없나요? 이것도 꽃을 정말 겹겹이 덧대서 만든 꽃이에요, 하나. 단풍? 이런 거, 이런 게 제, 제 말은 너무 귀엽다는 거예요.
그러네요. 이거 무섭다.
귀여워요. 저희가 옛날부터 그 옛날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 있는 종이 뜯어서 쓰는 매일매일 뜯어서 날려버리는 달력 있죠. 그런 걸 되게 사고 싶어 했는데 아직 구월이잖아요. 근데 로프트에는 벌써 신년, 내년 달력이 벌써 다 나와 있어요. 근데 내년 달력에 날짜랑 이 달이랑 이렇게 있는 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귀엽지 않아요? 여기 이렇게 접어서 하면은 거치할 수 있고, 그래서 이거 사고 싶었는데 큰 게 더 싸더라고요, 작은 거보다. 그래서 일단 살지 안 살지 모르겠지만 바구니에 담아보려고요. 가을 섹션이에요. 가을이 와버렸어요. 도토리 밤도 있고요.
아, 이거 음악 나오는 거구나.
가을이에요. 은행나무도 있어요. 볼펜 욕심.
음. 잘 싸구려 이렇게 쓰는 게 제일 좋더라.
제가 좋아하는 프릭슨 지워지는 영 점 삼팔 펜이에요. 이거 일할 때 최고예요. 밖에 비가 와서 오늘의 커피 드립커피랑 트리플 에스프레소 라떼 soy milk로 변경해서 커피를 마시고 나갈라고요.
아, 잠깐만.
근데 여기 되게 신기한 게 한국은 custom을 하거나 뭘 변경하면은 아예 그냥 라벨지에 변경된 거를 내용을 뽑아서 공유해서 바리스타가 알아서 만들어서 내어주거든요. 근데 여기는 종이 한 장을 줘서 바리스타에게 건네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soy milk paper를 줘야지 그렇게 바리스타가 제조를 해줘요. 좀 불편한 시스템? custom을 많이 안 하나 봐요, 일본은. 이상하네요. 로 soy milk 변경된 라떼 먹어본 소감?
엄청 진하고 고소해.
화났어요?
아니?
나중에 동영상 한번 봐봐요.
원래 이게 기본 디폴트 표정인데요, 저는?
괜찮은데? 괜찮은데? 가볍고? 거기다 이제 물건 좀 담으면은 이렇게 축 처져서 괜찮지 않을까?
벗겨주겠어? 벗겨주면, 벗겨주는 게 어때?
귀여운데? 어떻게 벗겨 내가?
이렇게 빼면
음. 아, 근데 가벼운데? 짱 가벼운데? 여기 kids 가방이라고 싫대요. 근데 진짜 kids 섹션이기는 함.
어때? 이거
색깔은 괜찮아. 아니? 그건 완전 가을색 같아. 봄에는 모르겠고. 신났네. 자, 몽벨은 실패했습니다.
아니,
이유는? 가방은 크면 무겁고 바람막이는 색깔이 없어서 못 샀어요. 재고가 없는데 주문하면 사 일 뒤에 매장에 오고 어, 근처 매장에 이온몰 하나 있는데 그게 버스로 삼십 분 거리에 있어가지고 신랑이 포기했어요. 이제 유니클로 가가지고 에어리즘이나 사야겠어요. 유니클로.
이요.
울트라, 울트라 방수야?
아니, 그거 발수 가공이 돼 있는 거 같아.
아. 저희는 아마 신랑 바람막이랑 에어리즘 몇 개 샀어요. <laughs> 다이소. 다이소. 찢어지는 달력.
벌써 신년 계획. 네, 네버.
이거 베개 있어?
백엔? 아, 나.
가방에서 꺼내볼게. 여기 꺼내야 될 것 같아. 아, 동전 아예 없네요, 그지?
어, 없어, 없어, 없어. 왜 빵 아저씨 우리 애기 유혹하는 거예요? 내 손은 나도 모르게 동전을 바꾸고 있다. 안 된대? 신권 안 된대? 여기 지폐 화폐 바뀌었다 그랬잖아요. 어, 근데 다 자동화 기계가 신권을 안 먹어요. 매우 불편, 불편.
아저씨 빵맨!
딱 봤을 때 조졌다, 이거.
너무 많이 갔다. 아. 아! 당신이 들어가! 어.
그 저희가 지금 그 어디몰 지하 일 층이지?
짠물.
썬몰 그 유니클로 있었던데 와가지고 음식을 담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삼십 퍼센트 삼 할 할인 뭐 이 할 할인 이 스티커인데 막 이 할에 집었는데 막 아저씨가 다시 삼 할 붙이고 막 이래가지고 계속 놨다 삼 할 막 가져왔다 막 이걸 반복하고 있어요. 약간 진상. <laughs> 근데 너무 재밌다.
어, 오늘 있는 거, 있는 거.
실시간 할인.
왜?
まだ何もしてないです。
아, 네, 그랬어요.
아, 여기야? 아, 아. 셀프 기본 반찬.
맛있겠다.
맛있겠다.
열 시 삼십오 분입니다.
어디 가시죠?
돈키호테 가요. 더, 더, 더. 아, 브루노마스가 만들어 있는데?
돈키 맵입니다. 돈키 맵. 일단 느낌은 한산합니다. 사람이 <laughs> 없어요. 물론 인기 없는 사 층이기는 하지만. 어, 여보 여기 발목 보호대 왠지
이 브랜드가 아니야.
있고요, 있고요, 스타킹 있고요. 어, 어, 이거 팬티인가 자기야? 있어 보인다.
아디다스 팬츠가 뭐가 있어 보여?
있어 보이지 않아? 자기 실?
그런 게 있어 보이지 않아? 분홍 색깔?
<laughs> 저, 어, 어, 그러네. <laughs> 아, 진짜 웃기다.
마리오 섹션. 마리오. 핀. 귀엽네. 과연 살 것인가? 담배. 종류가 당연히 많지. 여기 그거 있는지 보자. 한 포씩 돼 이런 거 박스. 어, 박스 판다, 자기야. 이건 저희 집에 있는 단백질인데 거의 안 드세요. 왜냐면 요즘에는 한 통씩 이렇게 돼 있는 이십 그램, 십팔 그램 녹아져 있는 그런 우유 같은 게 많이 있으니까 저거를 타서 안 먹더라고요. 저번에 이거 사갔어요. 이거, 이거 사갈 것 같아요. 코코아. 여기 히로시마 굴이 유명하거든요. 굴 인형 있어요. 굴 인형.
또 다, 그 친구로 달아줘.
<gasps> 환장가. 귀엽잖아? 이거 지브리, 아니 지브리 포함해서 이거 입체카드 너무 귀여워요. 어? 어, 맞아. 키키 사고 싶다. 어, 이거 너무 귀엽다. 토토로. 이거 좀 신박하다. 나 좋아. 잡아줄게. 메이드가 많이 팔렸네.
여보, 이거 봐. 여기까지 괜찮거든? 이게 문제야.
아, 더럽. 아, 이거 뭐 동영상 안 찍을 것 같아.
어, 이거 봐. 여, 남자래.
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어, 오,
지지, 지지, 지지. 헉! 이게 마시는 감기약이래요.
이게 감기약. 사키토메 기침약. 이거는 비염약.
아, 오십 개 하나만 사면 되겠다.
맞아.
여기 안에 뚜껑마다 이런 캐릭터가 그려져 있어요. 헉, 피카츄인가 봐요.
귀엽다.
이거 써봤는데 별로 좋은지 모르겠어. 각을. 입, 입욕제 섹션.
그냥 밥을 라벤더 사봐야지.
라벤더? 이거 좋더라고요. 숙소에서 뭐 가입하고 공짜로 줬는데 발포도 엄청 좋고 색깔도 나고 좋더라고요.
털. 이거랑 이거랑 뭐가 달라? 얘는, 얘는 육백 원이고 얘는
자외선 지수 일단 똑같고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똑같아, 아예.
근데 왜 가격이 다르냐?
그러니까.
칠십 밀리리터, 칠십 밀리리터 똑같고. 내가 들 테니까 읽어봐봐.
똑같아, 아예.
아니면 찍어보던지.
일단 나눠 먹어서. 그래?
이게 이거 향이 진짜 좋거든요. 근데 용량이 적어가지고 보니까 이거는 피스톤으로 이 회 나눠서 쓸 수 있고 일 회 쓰면은 십오 일, 그러니까 이게 십오, 십오 한 달간 쓸 수 있는 거래요. 이거는 리필 용액만 세 개 들어있는 것 같고, 뭐 아무튼 주사기 넣고 잠궈가지고 보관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있나 봐요. 근데 이거는 꽃 플로럴 향기 같고 이거는 민트, 스피아민트 향 같은데 화장실에서 시원한 향기보다는 꽃향기가 낫지 않나? 결국 썼던 놈으로 또 가자. 이게 영, 완전 왜 제로도 영 점 영영삼 막 이렇게 알코올 농도가 있는데 이거는 거의 영 퍼센트에 가까운 아사히에서 새로 만든 제로 맥주인데 맛이 진짜 맥주랑 똑같대요. 그래서 담아봅니다. 아, 이게 맛있는데 엉뚱한 거 샀어, 코스코에서.
하나 더 사.
아, 싫어. 이게 맛있는데. 여러분 이거 맛있어요. 꼭 사세요. 돈키 피비.
하나씩 하나 사.
아, 산토리 너 가져가고 싶다. 진짜 싸긴 싸다. 집 놓고 편의점 또 나감. 아우, 지겨워 진짜.